이게 낚싯대냐 카본빔이냐 알리 특가 실화냐? 여행자들에게 완벽한 동반자가 되어줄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BIUTIFU 탄소 낚싯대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1. 경량화. 이 낚싯대는 가볍고 휴대하기 편해 여행 시 끌고 다니기 정말 좋다. 장점 2. 강력한 내구성. 탄소 소재 덕분에 내구성이 뛰어나고 최대 42g까지의 루어 사용이 가능해 다양한 낚시를 즐길 수 있다. 장점 3. 세심한 포장과 서비스. 배송 시 튼튼하게 포장되어 오고 여분의 초리대와 minnow 서비스까지 제공된다. 결론평 알려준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여행 및 미니 바위 낚시에 최적화된 제품이다. 꼭 사야 한다. 낚시의 재미를 배가시켜줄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Mavllos 레졸루트 송어 낚시 스피닝 로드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1. 가벼운 무게. 단 71g으로 손목 부담 없이 긴 시간 동안 사용 가능하다. 장점 2. 빠른 액션. UL팁이 있어 미세한 움직임도 감지하며 민감한 입질을 놓치지 않는다. 장점 3. 뛰어난 내구성. 30T 토레이 카본 소재로 제작되어 강력한 저항력을 자랑한다. 결론평 알려준다. 이 가격대에 이 정도 성능의 낚시대를 찾기란 쉽지 않다. 낚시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Mavllos 레졸루트 무조건 사야 된다. 바다에서 낚시의 즐거움을 선사할 초경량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ROLLFISH 바다 메탈라이트 지깅 카본 루어 낚시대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1. 초경량 디자인. 무게가 127에서 141g으로 가벼워서 하루 종일 들고 있어도 전혀 부담이 없다. 장점 2. 내구성. 카본 재질로 만들어져 강한 힘을 자랑하며 다양한 어종에 적합하다. 장점 3. 가성비 최고. 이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이라니 세컨 낚시대로도 손색이 없다. 결론평 알려준다. 롤피쉬는 정말 훌륭한 선택이다. 무조건 사야 된다.